중구체육회장님, 김철우 시체육회장님, 그리고 시의원님들, 중구의회 의원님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입장 퍼레이드 선수단 여러분들을 맞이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호명되신 내빈 여러분들 무대 위로 자리하셔서 입장 퍼레이드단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장님, 중구청장님, 그리고 중구의회 의장님, 그리고 박성민 국회의원님, 시의회 의장님, 중구체육회 의장님, 시체육회 의장님, 그리고 시구의원님들께서는 무대 위로 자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많은 내빈 여러분들께서 또 행사에 함께 해주시고 자리를 빛내주고 계시는데요. 네, 함께 무대 위에 올라오셔서 우리 퍼레이드단을 환영해 주시겠습니다.
네, 퍼레이드가 시작되면 무대 앞으로 퍼레이드단이 들어오면 우리 내빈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입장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퍼레이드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근대화와 울산 발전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온 울산의 전통이 역사와 문화가 숨쉬는 전통이 있는 울산의 중심구 종갓집인데요. 울산 큰애기는 우리 종갓집 중구를 역사, 문화, 관광사업과 울산의 중심임을 알리는 중구의 대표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우리 울산 중구의 대표적인 문화유적으로는 고성과 향교, 정약종, 가옥 고성지 등이 있고요. 일제강점기 꿋꿋하게 한글을 지켜내신 독립운동가이자 한글학자이신 우리 또 최형배 선생의 생가와 기념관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한 울산의 젖줄이죠. 태화강과 사계절 푸른 신비 대숲을 간직한 태화강 국가정원, 그리고 맨발 걷기의 성지인 산방산 황복길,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힐링 공간인 도심 최초의 입화산 자연휴양림은 전국의 으뜸 생태도시, 그리고 울산의 자랑거리이며 우리 중구의 소중한 자원이 되겠습니다. 누구나 방문하고 싶고 또 머물고 싶고 살고 싶은 생명력이 넘치는 도시로 성장하고자 볼거리가 풍부한 도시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있는 도시, 사람의 향기가 묻어있는 도시, 미래형 일자리가 풍부한 도시, 그리고 누구에게나 새로운 기회를 주는 도시가 되고자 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구는 앞으로도 누구나 살고 싶은 종갓집 중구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왼쪽 퍼레이드단 보고 계신데요. 먼저 군관과 도호부사가 말을 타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말은 예로부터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경사가 생긴다는 의미도 있고요. 종갓집 중구의 정치적인 기상을 나타내고 오늘 퍼레이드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군관과 도호부사가 말을 타고 입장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우리 내빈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뒤로는 나팔과 대북 등의 악기로 구성된 취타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취타대가 우리 울산 중구에만 있는 특징이겠고요. 또 다양한 행사에서 우리 중구의 취타대가 많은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2023 종갓 순으로 취타대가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뒤를 이어서 우리나라 전통 무용 문화를 볼 수 있는 의상과 장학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어서 21개의 화려한 만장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13개 동을 상징하는 각각의 의미 있는 장기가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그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3개의 동을 상징하는 21개의 화려한 만장들이 입장하고 있고요. 그 뒤로 국어대회를 나타내는 2023 종갓집 중구 체육대회 티켓이 함께 이어집니다.
네, 자, 그 뒤를 이어서 중구를 상징하는 대형 축구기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번 행사를 주최하고 주관하는 중구체육회와 중구장애인체육회 임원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환영의 손도 들어주시고요. 플래카드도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네, 우리 중구의 체육 그리고 우리 울산의 체육을 책임지고 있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네. 중구체육회와 중구장애인체육회 우리 임원 여러분들께서 분홍색의 예쁜 손 플래카드를 들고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울산 유일 최초의 여성 예비군 소대가 당당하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총과 유사한 훈련용 총기를 들고 멋지게 아주 든든하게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여성 예비군은 우리 중구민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역 전통을 수호한다는 사명감으로 매일 활동 지역 예비군 훈련 지원 등 사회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훈련한 지역 아동 청소년 여러분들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여성 예비군 소대의 입장에 이어서 그 뒤로 오늘 행사를 더 멋지게 더 화려하게 꾸며줄 남성체육 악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 기억하시겠지만 과거에는 항상 체육대회가 있으면 이렇게 악단이 가장 선두를 해서 들어왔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네, 강상체육 악단의 입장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축제의 주인공이신 우리 중구민 여러분들의 입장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먼저 학성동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학성동은 면적 2, 325km 면적에 11,000여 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학성 새벽시장과 구역전시장에서 중구의 아침을 여는 활기가 넘쳐 흐르는 곳인데요. 봄이면 울산 동백꽃 벚꽃이 만개하고 가을이면 약양각색의 단풍과 낙엽길이 오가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학성공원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임진왜란 때 나라 경제의 역점을 반찬과 우리 고장의 의병 100여 명의 희생을 모셔진 통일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성동 네, 도시 전통사업으로 성격을 담당하고 있고요. 넉넉한 전통의사를 지키는 종갓집 중구, 종갓집 성동 가락시단입니다.
네, 힘든 가자라는 현수막을 들고 입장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이고요. 또 알록달록한 우산을 가지고 함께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박수와 그리고 손을 흔들면서 우리 학생분들 항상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수들도 내빈을 향해서 손도 한번 좀 흔들어 주시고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환영합니다. 삼성동 주민 여러분들 건강한 학생들도 함께해 주시고 선수들이 준비하시고 계신데요. 영양학생의 의상을 가지고 선수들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양한 먹을거리, 볼거리들을 찾기 위해서 우리 항상 새벽시장도 많이들 중구에서 찾으시고 또 중앙시장도 많이 찾으시죠. 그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뒤에 계속 있는 거죠. 예, 한참 남았네.
선수단 입장을 함께 이어서 반구 1동 선수단이 이제 무대 앞으로 입장을 하겠습니다.
한참 남았어. 적당히 하고 이게 이렇게 제게 한다. 요거만 우리 반구동 지나갔기 때문에 상관없다 이제.
내빈 여러분께서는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요.
반구일동도 화이팅! 네, 양팀 자리에 앉아! 양팀 선수 제자리에 앉아주십시오. A코트. 준비!
네, 운동장 중앙에서 피구 경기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장 정면을 봤을 때 우측 A 코트입니다.
자, 올해도 졌는데, 올해도 졌는데, 그래도 1초 만에 안 끝났네.
1번 경기 병영 2동 중앙동 병영 2동 선수는 지금 즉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줄다리기 B코트 하나요?
위원장님, 오늘 만들어준 거 했습니다.
저도 안 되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말방송입니다.
자, 태화동과 우정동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B코트 태화동과 우정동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A코트 반구2동과 중앙동, 반구2동과 중앙동 선수분들 준비 부탁드리고요. 자, B코트에서는 태화동과 우정동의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태화동과 우정동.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줄을 조금 빨리 서주시고요.